예, 감사합니다. 제3호 의안 제14대 도민회장 추인의 건은 현 도민회장인 김지환 회장이 제14대 중앙도민회장으로 추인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제4호 의안인 감사 선출 추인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4호 의안 역시 지난 12월 18일 날 제126차 임원회의에서 충분히 논의돼서 순서에 의거 통천군민의 유승철 씨와 회양군민의 김성순 감사가 잔여 임기 후 재선출되어 차기 도민의 감사로 참석 임원 전원 만장일치로 선출된 바 있습니다. 이건 만장일치가 아니고요. 이건 순번에 의해서 회양하고 통천에서 이 추천을 해서 추천을 받아서 통과한 겁니다. 이게 만장일치가 너무 많습니다. 이거. 자기 도민의 감사로 참석 임원 전원이 선출한 바 있습니다. 이의가 없으시면은, 이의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어떤 분이니까 좀 일어나서 좀 인사 좀 하라고 그러죠.
아, 그럴까요? 아, 어차피 다 인사드릴 건데, 예, 그러세요. 그러면 지금 김성순 감사님하고, 예, 유승철 감사님 일어나서, 예, 우리 대원들을 향해서 한번 인사드리기 바랍니다.
유승철 감사님.
앞으로 나오세요, 김성순 감사님. 예. 아, 인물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예, 예, 인사드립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제4호 의원인 도민의 감사 선출 추인의 건은 유승철 감사님과 김성순 차기 중앙도민의 감사로 추인 의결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어서 동네 발전을 위해서 헌신 봉사해 주신 심종섭 전임 감사님에 대한 공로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공로패 증정은 김지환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심종섭 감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공로패 미수복 강원도 중앙도민회 감사 심종섭 귀하께서는 지극한 애향심으로 도민 화합과 향토 발전에 크게 기여하였으며 특히 미수복 강원도 중앙도민회 감사로 재임하시는 동안 투철한 국가관과 남다른 애향심으로 열과 성을 다하여 소임을 완수하였기에 그 공을 높여 기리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 2020년 1월 29일 미수복 강원도 중앙도민회 회장 김지환.
강림해 주신 고마우신 내빈과 도민회 원로님, 임원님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명호 평안남도 지사 겸 이북고도 위원장님을 소개해 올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영찬 평안북도 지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원도청에서 오신 홍성호 총무행정관님 소개해 올립니다. 미수복 강원도 중앙도민회 김영환 명예회장 겸 사단법인 통일경모회 이사장님이신 김영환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조창숙 중앙도민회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근성 중앙도민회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임동호 중앙도민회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재한 중앙도민회 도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재우 통천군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재중 해양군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양종환 이천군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인선 김화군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박건현 고성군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규세 철원군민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순 중앙도민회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승철 중앙도민회 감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장훈진 통천 명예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병훈 해양 명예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심종섭 평강 명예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종구 이천 명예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승덕 김화 명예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종옥 중앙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규 중앙청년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대 행정자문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맹상호 행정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행조 행정자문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기정 행정자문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으나 시간 관계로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하고 내빈과 임원 위주로 소개한 점 너그러이 양해 바랍니다. 이상으로 내빈과 도민회 원로님, 임원님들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도민회 정기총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화환을 보내주신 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사단법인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 염송화 회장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북우도위원회 이명우 위원장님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사단법인 통일동무회 김용화 이사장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사단법인 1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장만순 위원장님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평안북도 허덕길 중앙도민회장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미수복 경기도 윤일영 회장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강사모의 신양곤 회장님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느티나무회 조승기 회장님께서 화환을 보내주셨습니다. 상록회 일동이 화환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일부에서 말씀드린 대로 2019년도 사업 보고를 영상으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상 좀 치워주시기 바랍니다.